안녕하세요. 이제 오늘부터 turkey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여행의 mate 저희 어머니고요. 어머니와의 한 달 여행을 시작하고 이제 어머니 한국 보내고 전 이외에 계속 여- 여행을 할 생각입니다. 아무튼 첫 번째 여행지 튀르키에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여행을 해야 되는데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칠 분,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 뭐 하면서 기다릴지 모르겠네요. 아직 제 여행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제 비행기 타고 출발합니다. 첫 번째 제다 공항에 도착했다가 한 네 시간 반 정도 경유를 해서 이제 튀르키예로 넘어가는데 참 이 일정 피곤할 것 같아요. 먼저 제다 공항에서 뵙겠습니다. 안전하게 사우디까지 도착했고요. 여기서 다섯 시간 있다가 어 이제 튀르키예로 넘어갑니다. 아, 다행히 그래도 피곤하진 않네요. 어, 피곤하지 않으시죠?
너무 편하게 와서 너무 좋았어요.
아, 아, 다섯 시간 기다려서 드디어 이제 사우디에서 이스탄불로 출발합니다. 네 시간 사십, 삼십 분 후면 도착이고, 아, 근데 거기 가가지고 이제 구시가지로 가야 되는데 그게 조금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시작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스탄불에서 뵙겠습니다. 무념무상. 현재 시각 세 시. 드디어 튀르키예 도착. 이제부터 입국 심사를 하러 가야 되는데, 어, 여기 이거 동네에서 사는 싱싱이가 여기 공항 안에 이렇게 있네. 저도 돈 내고 빌리는 건가? 아무튼 이제 입국 심사를 하러 갑니다. 하, 과연 잘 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이따가 입국 심사하고 뵙겠습니다.
뭐야?
<laughs> 입국 심사를 마치고 이제 들어오니까 여행이 실감나기 시작하네요. 어머니 지금 화장실 가셨고 기다렸다가 와, 이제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어 뭐지? 핸드폰 유심도 넣고 교통카드도 사고 그리고 구시가지까지 가는 버스까지 타고 아주 여유롭게 천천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할 거 없습니다. 안 급하면 성공합니다. 드디어 이제 어머니 가방을 찾고 지금 몇 시죠? 시간 좀 봐주세요.
세 시 오십구 분.
세 시 오십 분. 거의 한 시간 걸렸죠? 가방 찾는 데까지. 이제 그 유심을 사러 가야 되는데 어디서 사는지 몰라요, 저희. 그냥 열심히 걸어 다녀보겠. 어, 저기 환전소구나. 어머니 말씀은 유심을 공항에서 하는 게 훨씬 더 저렴하다 하셨잖아요.
응. 아, 저렴한 게 아니고 속임을 안 받는다 이거지.
아, 네, 그리고 그러면 저희
탁심전에 이런 쪽에 가면은 사기가 많다.
어, 심 여기 있다. Local SIM. Local SIM. 따라오세요.
Go go.
Local SIM 하나 한 달짜리 해보면 될 것 같은데 비싸도.
한 달치 해기 해야지.
어, 어.
한 달 하면 나 조금 더 모자르는데.
괜찮아. 이제 하고 올게요. 드디어 이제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십이 번 버스요. 어머니, 저 이거 주세요. 아, 여기서 이제 번호가 적혀 있구나. 여기 이런 식으로 해서 번호가 적혀져 있습니다. 하비스트 seven. 그럼 저희 십이 번으로 가요.
그게 십이 번이야?
응. This is twelve?
Sorry?
twelve Habist twelve?
Uh, twelve here, yes.
twelve station? 아, 오케이.
Well,
사람들이 너무 친절합니다. This bus. Okay, thank you very much. 여기 맞대요?
여기가 맞다고?
응. <laughs> 어, 아주 순탄하게 버스까지 타고 있습니다. 아주 순탄해요, 아직까지. 내려서가 좀 걱정이긴 한데 이게 여행의 묘미지. 아, 일단 카드로 긁어도 된다 했었는데. Here? Two people?
Okay, thank you. 오, 버스까지 탔어. 좀 뒤로 가자. 어차피 마지막까지 가니까. 오, sorry. 어, 거기 타자. 가방 좀 올려놔야겠다.
From which city? From which city? In Korea?
아, 코리아.
Yeah, yeah. Which city?
서울.
Seoul?
서울.
Oh, Seoul.
예. 가자. 이야, 저 따라오세요. 지금부터 삼십오 분간 걸어서 숙소까지 갑니다, 저희.
교통비 아끼려고 가는 겁니까?
그것도 있는데 지금 그 교통 정체가 심해서 택시 타고 가는 게 더 오래 걸린다고 뜨더라고요.
아, 그래요?
근데 제가 여행 초보라 트램은 어디서 타는지 모르겠고 걸어가려 합니다.
경치 보면서 걸어가세요.
또 여행 왔을 때 그 새로운 나라 왔을 때 걷는 것도 또 하나의 묘미거든요. 잘 따라오세요.
알겠어요. <laughs>
따라오세요.
빨리 출발하세요.
음악 좋죠? 네, 음악 좋아요. 저 이어폰 좀 빼고, 저 이어폰 좀 뺄게요. 너무 버릇없어 보이니까.
<laughs> 알아서 하세요.
따라오세요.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봐요. 조심하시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잘못 들어왔는데 포기하지 않습니다. 길은 어디든 있어요.
지도 볼 때 제가 그 기술 알려드리면, 지도가 있으면 거기에 길이 있으면 무조건 그냥 글로 가면 돼요.
아, 그래요?
근데 갔다가 길 없으면 다시 돌아가면 되니까 그거는 어느 정도 감안하셔야 되는데, 저는 웬만하면 여기 갔을 때 이 뭐라고 하죠? 그 수학 시간에, 과학 시간에 배운 것처럼 그쪽 방향으로 가면 웬만하면 길 다 있어요.
그렇구나.
보세요, 보세요, 맞죠? 잘 맞죠? 이십구 분 남았어요. 육 분 왔나요? 벌써 저희가?
몇 분 남았다고?
이십구 분.
이십구 분?
네.
어?
환전이 유로 by 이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어.
이만 오천 원은 어, 뭔, 뭔 소리지?
글쎄.
리라, 리라 말하는 건가? 이백오 리라를 준다는 건가? 일, 일 그거당? 그거 같지? 그건가 보다. 일 그거당 이백오를 준다는 거야. 아까 내가 육백을 바꿨잖아.
어.
육백을 바꿨는데 팔, 구백 받았잖아. 여기서는 천이백을 준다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어.
엄청 차이 나네?
좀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아. 그 뜻 같아요. 그냥 추측이긴 한데, 어, 그 느낌 같아요.
길 잃어버려.
어?
길 잃어버린다고.
아니, 저거 한번 보려고.
아, 맛있겠다. 여기 건너도 되나봐? 안 되나?
빨간불인데?
아니, 차량 앞에 건너면 같이 건너자. 어. 같이 건널 때 같이 건너는 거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이렇게 막 따라하시면 안 돼요.
아, 여기 모르겠어요, 룰을.
경찰한테 걸릴 뻔했어요. 제가 앞에 거야.
응?
거의 다 왔어.
어디야?
고생했어요, 엄마. 여기서 한 블럭 더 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돼. 저기에요.
여기? 왼쪽어?
어, 술탄 아흐멧. 여기 있다, 술탄 아흐멧. 안 돼.
어?
하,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엄마 이것 좀 들어주세요. 아, 차차. 아,
Hello.
아, 네.
Jang Keun Toyo.
What?
Yeah, Jang Keun.
중근.
Yeah.
Yeah, 중근. 아, 엄마.
Jung.
Yeah, my name is 중근. My passport?
You have passport? Yeah.
Thank you.
Uh, two nights.
Yeah, tonight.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Korea?
Yeah.
South Korea. Yeah.
Korean.
Your mom?
My mommy.
Your Yeah, all of them the passport, please.
Yeah.
Yeah.
Thomas? 엄마. 이거 어.
안 바꿔? 잠깐.
I'm so sorry for this system.
더워. 엘리베이터가 없네.
응? 근데 나 좀 들고 올라.
괜찮아 나.
First time in Istanbul?
네?
First time?
Yeah.
Yeah.
First time.
Yeah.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Upstairs?
No, downstairs.
Downstairs? Okay.
Mm-hmm.
엄마,
Because it's economical.
엄마 주민아.
Ah, it's okay.
No, no problem.
It's okay.
Okay, no problem.
<laughs> Okay, thank you.
Yeah, welcome.
No?
Yeah, yeah, this screen, right.
Mm.
Uh, your bed is open, but is maybe ten or fifteen minutes.
Yeah, okay. Okay.
It's open, okay?
Okay. Later?
Yeah.
Okay.
Yeah, it, uh, housekeeping is come.
Mm.
Maybe ten or fifteen minutes is open the bed, no problem.
Okay.
Yeah, thank you.
Yes, thank you very much.
Yeah, welcome.
어, 밥 먹으러 가자.
Yeah, it's electronic.
아, we're eating dinner.
Yeah, okay.
이렇게 힘들고 힘든 숙소 도착했습니다. 야, 이제 오늘은 이렇게 고생했으니까 내일부터 제대로 여행하고 오늘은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